여러분 안녕하세요. 몸과 마음이 건강해지는 힐링 클리닉입니다. 요즘은 날씨가 선선해져서 고기를 구워 먹기 아주 좋은 날씨인 듯한데요. 하지만 지방이 높은 음식을 자주 먹게 되면 치매의 위험이 높아 항상 주의가 필요합니다. 예전만 해도 지방이 높은 음식이나 설탕이 치매 위험을 높이는 주요 원인으로 알려졌지만 최근 연구에서 이것이 치매를 유발하는 가장 위협적인 음식으로 발표되고 있는데요. 특히 오십 대 이후부터 이것을 섭취하는 건 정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노년에 무심코 먹으면 치매 발병 위험을 무려 오십 퍼센트나 높일 수 있는 무서운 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음식들의 공통점은 하나같이 이 물질을 가득 품고 있다는 건데요. 바로 당 독소가 많은 음식입니다. 최종 당화산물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먼저 당 독소란 당이 단백질이나 지방과 결합한 뒤에 생성된 물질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노릇노릇하게 구운 고기와 빵, 과자에 볼 수 있는 갈변화 현상, 즉 마이야르 반응에 의해 형성된 모든 음식을 말합니다. 특히 백이십 도 이상의 고온에서 조리할 때 당 독소가 폭발적으로 증가하는데요. 문제는 이 독소가 혈액이 공급되는 모든 조직에 축적돼 염증 반응을 일으켜 알츠하이머 치매를 유발하는 위협적인 물질로 밝혀졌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당 독소가 가장 많은 음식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정확한 데이터가 필요할 텐데요. 이 연구는 뉴욕의 마운트 시나이에 의뢰해서 총 오백사십구 개의 식품에 대한 최종 당화산물, 즉 당 독소가 많은 식품을 대대적으로 조사했는데요. 먼저 조리 전후가 어떻게 달라지는지 흔히 접할 수 있는 음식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소고기의 경우 백 그램당 칠백칠 킬로 유해 당화산물이 들어있지만 구우면 무려 육천칠십일 킬로 유닛으로 무려 아홉 배나 당 독소가 증가했습니다. 다음으로 치킨의 경우 아마 거의 매주 한 번 이상씩은 드실 텐데요. 닭고기의 경우 삶은 것은 천백이십삼 킬로 유닛이었지만 구운 건 육천이십 킬로 유닛으로 무려 여섯 배나 증가했습니다. 또한 삶은 감자는 십칠 킬로 유닛이었고 감자튀김의 경우 천오백이십이 킬로 유닛으로 무려 백 배까지도 증가했는데요. 특히 이 연구에서 당 독소가 가장 많았던 탑쓰리를 말씀드리면 일 위는 직화로 구운 닭다리로 무려 만 육천육백육십팔 킬로 유닛이었으며 이 위는 베이컨으로 당 독소 함유량이 만 천구백오 킬로 유닛, 그리고 삼 위는 불에 구운 소시지였습니다. 정말 심각한 수치가 아닐 수 없는데요. 더욱 심각한 것은 위의 수치가 일 회 섭취 기준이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동물 실험 결과에서도 최종 당화산물을 섭취한 그룹에서 치매를 유발하는 베타 아밀로스라는 장애와 운동신경장애가 동시에 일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인체 적응 시험 결과에서도 혈액의 당 독소 수치가 높은 경우 치매 위험성이 오십팔 퍼센트나 증가했고요. 고혈압과 당뇨, 심혈관 질환 그리고 만성 질환과 암까지 유발하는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대표적인 식품으로 스테이크가 있고요. 치킨, 삼겹살, 구운 소세지, 닭꼬치, 감자튀김 등과 같이 고온에서 직화로 구워 조리한 모든 단백질과 탄수화물 음식이 대표적인데요. 이런 음식들은 가능하면 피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도대체 뭘 먹어야 하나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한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드실 때 레몬즙이나 식초와 같은 산성식품을 추가하면 당 독소 생성을 줄일 수 있는데요. 특히 팬에 소고기나 스테이크를 구울 때 첨가하거나 뿌려서 드시면 똑같은 조리법이라도 최종 당화산물 생성을 삼분의 일로 줄일 수 있습니다. 물론 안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드신다면 이 방법을 꼭 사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 두 번째는 식용유입니다. 식용유 중에서도 특히 문제가 되고 있는 식용유가 있는데요. 바로 카놀라유입니다. 카놀라유는 명절 때 특히 선물 세트로 많이 받으실 텐데요. 가성비가 좋다는 이유로 저렴하게 판매되지만 사실 한 번쯤은 고민해봐야 할 식용유입니다. 먼저 이 카놀라유의 문제점이 뭐냐면 첫 번째가 산화적인 안전성이 떨어진다는 겁니다. 쉽게 말해 발연점은 높지만 금방 산패되는 단점이 있다는 것인데요. 우선 기본적으로 온도를 높였을 때 트랜스지방 함량이 같이 올라가는 것이 카놀라유입니다. 연구에서도 밝혀졌지만 다양한 기름 중에서 이백사십 도까지 온도를 높였을 때 독성 물질이 최고치에 달하는 게 바로 카놀라유였다고 합니다. 또한 기름의 산패가 정말 무서운 이유는 기름이 독성 물질로 변하기 때문인데요. 즉 인체에 치명적인 알데히드 같은 발암물질들이 생성되면서 각종 암은 물론 치매까지 유발할 수 있기 때문인데요. 특히 카놀라유 대부분이 지엠오라는 것입니다. 카놀라유의 팔 퍼센트 이상이 바로 캐나다에서 만들어지는데요. 대부분이 지엠오라고 합니다. 지엠오는 유전자를 변형하여 만든 가공식품인데요. 지엠오에 대한 안전성에 대해선 여전히 전문가들마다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래서 지엠오는 가능하면 섭취하지 않는 게 좋은데요. 정리하자면 카놀라유는 지엠오와 트랜스지방, 그리고 금방 산패되는 단점이 있기 때문에 가능하면 사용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 어떤 분들은 그러면 팔면 안 되는 거 아니냐, 식약처가 나서야 되는 거 아니냐, 왜 파냐 등 이의를 제기하실 수 있으실 텐데요. 하지만 조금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담배도 건강을 해치지만 판매가 되고 있듯이 당장 먹는다고 해서 문제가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
당독소가 많은 음식이나 카놀라유도 가끔 먹는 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다만 너무 자주 사용하거나 혹은 매일 사용한다면 문제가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오늘은 노년에 특히 피해야 할 음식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오늘 영상이 건강한 삶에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다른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